자, 또 고수 프로토스 왔, 왔고요. 자, 많이 보던 아이디인데요. 칠백구십팔 승 이백이십 패. 어, 아이고, 랑만고양이님 계좌원 오천 원 커피값 감사합니다. 고양이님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렇게 커피를 먹고 있는데 또 커피값을 감사하고요. 자, 상대는 칠백구십팔 승 이백이십 패, 승률이 굉장히 좋은 또 프로토스 도전자분이 나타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햄버거 딴 적 있다 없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먹었나요? 맛있었나요? <laughs> 햄버거 두 번 드셨대요 이분. 아, 햄버거 두 번이나 드신 분이구나. 어, 치킨 먹었어요? 아, 하긴 치킨은 못 땄구나. 햄버거 두 번 따셨네. 오케이. 자, 두 번이나 따신 분이 도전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치킨까지 꼭 따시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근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열두 시 테란이 나왔기 때문에 열두 시 테란에서 토스전 헌터에서 열두 시 테란 나왔을 때 승률이 굉장히 좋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승률이 굉장히 좋은 위치가 걸렸습니다. 유리한 위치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oughs> 물론 열한 시에 토스가 없으면 더 좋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probe 왔고요. 자, 에스씨브이 수리해주고. 좋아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햄버거, 햄버거 헌터가 왔거든요. 진정한 헌터예요. 햄버거 두 번이나 획득하신 유저고 맛까지 보셨다고 하네요. 햄버거 맛까지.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자, 햄버거를 섭취하신 적이 있는 분이 도전을 또 하고 계시고요.
큰 입구 막아주면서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이윤열 테란을 두 번 이겼을 거예요, 아마. 이윤열 테란을 두 번 이긴 토스, 초고수 토스 유저시고요. 네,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긴 하겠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혹시 테란 두 번 이겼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알겠습니다. 테란 두 번 이겼다고 하네요. 좋아요. 엄청난 분. 근데 이번 판은 쉽지 않을 겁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자, 상대방 위치가 어디 있을까요? 네. 어, 이 대 영은 아닐 겁니다. 제가 이긴 적도 있을 거예요. 자, 뚜까 안티님 어서오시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곱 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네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삼 게이트 올라가고 있고요. Probe 굉장히 잘 찍어줬구나.
연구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호라 압박이 꽤나 거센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당히 거셌습니다, 상대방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트리플 먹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저기다 pylon 시야 확보까지 해주는 상대방. 좋아요. 트리플 멀티 굉장히 빨리 해줬거든요. <clears throat> 자, 터렛 살짝 둘러주고요. 가볍게.
자, 아카데미 올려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공업을 돌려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오, 한번 푸시 좀 세게 맞네요. 하지만 바로 반응을 해줬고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자, 업그레이드 상당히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스캔으로 상대방 체제를 한번 확인해 주고요.
부속 건물 완성.
자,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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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넘어가. 아, 넘, 레이스 컨트롤 할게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 넘어가. 아유, 참. 넘어가라, 마리아. 넘어가, 넘어가, 요 녀석아. 아휴, 좋았습니다. 잘 안 넘어가네요, 애들이. 애들이 잘 안 넘어가.
업그레이드 완료.
자, 업그레이드 신경 써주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probe 냠냠 쩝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셔틀 깜짝 놀랬겠죠? 자, 레이스, 깜짝 레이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깜짝 놀랐을 거예요.
벡터 계산 완료.
살짝 당황했겠죠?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라저. 공격
어, 맛있어라. 냠냠 쩝쩝 했고요. 요즘에 셔틀 쓰는 저기 플레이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깜짝 레이스 한번 써주면 좋, 좋긴 합니다. 셔틀 플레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자, 한 번 더.
말씀하십시오, 사령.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거리가 은근히 멀리 쏩니다, 레이스가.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포토 그냥 깨줄게요.
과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자, 포토 얘도 하나 깨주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과저.
자, 또 probe 섭취 가죠.
공격 대응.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벡터 계산 완료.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자, 슬쩍 지나가주고요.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자, 애들 난리가 났는데 지금 랠리 포인트를 좀 수정을 해줘야겠네요. 여기로. 애들 지금 난리가 났어요. 여기로 좀 수정을 해줘야겠네요.
준비 끝났습니다.
너무 좁아! 이러면서 <laughs> 좁다고.
대기 중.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
부속 건물 완성.
자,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upply depot가
자 이제 공격 준비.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부족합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여기 마인 좀 심어주고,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진짜 병력은 뒤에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설정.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과저.
목표 설정.
자, 자, 레이스 지원.
이동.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과저. 공격 대응.
과절 보고드립니다.
자, 옵저버 커트 해주고요. 자원이 넘칩니다. 넘쳐요. 트리플을 빨리 먹었기 때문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자, 스무스한 공격 준비.
좌표를 보내십시오.
퉁퉁포 가자. 퉁퉁퉁퉁. 퉁퉁퉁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지. 자, 이렇게 오늘은 햄버거 획득에 실패한 어, 유저분이십니다. 좋습니다. 레이스가 엄청 킥이었다, 그죠? 레이스가 크랙이었네. 할 수 있습니다. 자, 열한 시 나왔고요. 어, 위치 좋아요. 위치 나쁘지 않다. 위치 나쁘지 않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게 위치가 나쁘지 않으면서도 나쁜 게 열한 시가 구석, 구석자리여가지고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러쉬 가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게 시간을 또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 그게 좀 단점이긴 한데, 네. 어쨌든 십 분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병력을 갖추고 어, 상대를 처치할 수 있기 때문에. 와, 근데 저 진짜 테테전 햄버거 내기에서 진 적 처음입니다. 와, 제가 손이 안 움직인 것도 있지만 어, 상대가 잘한 것도 있어요. 네, 상대가 잘한 것도 있기 때문에. 네. 자, 이번 프로토스 미션을 이긴 승리로 장식하면서 유종의 미를 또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설마 열두 시야? 설마 열두 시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설마 열두 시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이 엄청 빨리 왔거든요. 열두 시네? 이걸 좋다고 해야 될지 별로라고 말해야 될지. 자, 일단 투 게이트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투 게이트 투 게이트 투 게이트 어떻게 해야 돼? 투 게이트 상대를 어떻게 해야 돼, 윤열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생각해내 빨리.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오, 비비기로 넘어오면 큰일 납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가자.
아, 아, 아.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아요. 일단은 zealot의 피해는 안 보고 있어요.
사령관님, 사령관님, 좋았어.
와, 삼 질까지 나왔고요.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나쁘지 않아.
대기 중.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끝. 대기 중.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자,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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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marine vulture rush 가자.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명령만 내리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바탕 놀아볼까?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내리십시오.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송이.
지지! 수고했습니다. 바로 끝나버렸고요. marine vulture rush. 자, 오 분 만에. 아, 주작 아니에요. 주작이 아니고 상대는 그 dragoon 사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마벌 막을 수가 없어. 자, 볼까요? 네, 마벌을 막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제가 치즈러시 갈 거를 예상을 못했을 거거든요. 자, 상대 가난하죠. 자, 이제 사업이 안 됐거든요. 이제 벙커 들어가고 이 dragoon 사업이 안 됐기 때문에, 자, 이제 marine vulture 계속 오거든요. 왜냐면 이게 사업이 안 되면 벙커에 결국 게이트 날라가죠. 벙커에 게이트 날라가고 상대 지금 가스가 없어. 어, 가스가 없고 사업 되려면 한참 멀었고, 마린 계속 들어가면 이 게이트 결국 날라가면은 결국 marine vulture에 끝난다라는 거. 네. 저거가 사업되기 전에 가는 거라서 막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면 벙커 수리 계속하면은 게이트 날라가고. 네. 맞아요. 벙커를 못 때려. 사업이 안 된 거라서. 자, 그렇게 해서 미션을 정말 빠르게, 어, 어이구, 미션금 바로 또 계좌로, 네, 입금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